8시에 현장에 도착해서 이제 작업 시작했는데요. 세팅하고 벽지 철거 작업까지 시작한 시간이 지금이 8시 40분. 지금부터 이제 벽지 작업 들어가고요. 각 방에는 각각의 도배사님들이 이렇게 철거 작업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선생님이 철거 작업 들어가고 있고요. 시간 10시 부천도배학원의 원장님, 부원장님, 그리고 강사님까지 오셔서 오늘
이제 그러니 그만하니까 자꾸 이씨 빼 안 좀 아주 일로 온 사람
도배 시작했고요.
야, 이리 와.
이제 커피 타임 마셔요.
이리 와, 앉아. 이리 와.
이번에는 또 오랜만에 부천도배학원의 제자가 와가지고 또 일을 도와줍니다.
같이 마셔.
참 멋져요. 현재 시간 10시 30분. 천장을 붙일 수 있는 천장지 도배는 끝났고요. 아직까지도 철거 작업을 하는데, 기존에 철거하시는 분들이 철거를 엉망으로 해서 목공까지 와가지고 목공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그냥 힘들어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하튼 그래서 다음번에는 우리 주인님들 철거를 시킬 때는 좀 철거 잘하는 사람한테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봐봐요. 아직까지 몰딩들이 다 뜯어가지고 여기를 어떻게 도배를 붙여야 될지. 물론 여기 오신 분들이 다 전문가라서 나름 잘 마무리는 하시겠지만, 참 까다로워요. 네, 고생했습니다. 야, 이게 패브릭 벽지라고 하는데, 야, 다음부터 이런 패브릭 벽지가 있는 곳은 한 명 더, 저거는 잘 떼야 돼. 한 명 인건비를 더 내야 될 것 같아요. 야, 이거 너무 힘들어. 지금 12시가 됐는데 오전 내내 이거 이 방 하나 작업하고 있어요. 이게 두산 위버인데, 두산 위버 이 가운데 천정몰도 패여 있어서 도배하기 어렵고요. 이런 데는 도배를 의뢰하는 사람이나 도배를 하는 사람이 조금은 염두에 두고 그 도배 작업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
왜 사람들이 두산 위브가 도배하기가 어렵냐라고 하는지 알겠어요. 이런 몰딩이 너무 작아서 여기 칼금을 낼 수가 없어요. 이런 게 너무 많아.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별겁니다. 현재 시간 5시 13분. 그러니까 현재 시간 5시 13분. 야, 방은 이제 다 끝났고요. 이제 거실, 천장은 형님들 다 끝냈고. <laughs> 아직까지 몰랐어? 아이고, 금방 끝났고요. 여기도 끝났고, 그 다음에, 거실 끝났고, 냉장고 벽 끝났고, 작은 방, 큰 방, 작은 방 끝났고요. 아, 예쁘다. 경치가 끝내주네, 이 집은. 두산 위브의 오피스텔 형식의 이 레이아웃은 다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아주 전망 위주의 이 아파트, 그러니까 여기는 오피스텔이죠. 오피스텔로 만들어져 있어서 아주 예쁩니다. 아침 8시부터 공사를 시작했어요. 작은 방 완료 끝났고, 그 다음에 작은 방 그 옆에 또 작은 방 도배도 끝났고요. 그 다음에 지금 천장 몰딩 부분 목공 수리했는데 수리가 좀 어려웠나 봐요. 수리 끝났고 월 지금 저희가 수리할 예정이고요. 그러니까 도배할 예정이고, 지금 금방 도배 거의 끝나갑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이건 다 청소했는데 샤워장이 있는 곳은 실크 벽지가 있어야 돼서 그냥 그대로 두기로 했어요. 왜냐하면 합지는 김이 나오면 바로 축축해져 버리거든요. 그래서 그대로 살려두기로 했고요. 그리고 이쪽 월 부분 안에다가 저희가 부직치고 다시 공사를 완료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쪽 부분 천장 부분도 저희가 구멍이 나 있었는데요. 이거 메꿨고 부직으로 여기도 지금 도배 들어갈 거고요. 이제 이쪽 원래는 아트 월인데 아트 월 쪽 도배 마치면 됩니다. 지금까지 공사 진행된 내용입니다.
오늘도 정말 쓰레기가 한 짐이다, 한 짐. 아이고, 도배가 참 힘드네. 예, 이 보조석까지 이렇게 쓰레기로 가득 찼으니 원. 아이고, 그래도 오늘 보람찬 하루 보내고 갑니다. 도배가 끝났다고 해서 다 도배가 끝난 게 아니에요. 이 가득 실렸던 쓰레기를 이렇게 다 버렸어요. 아이고, 75리터짜리가 6개가 나왔습니다. 많이 나왔어요. 예, 그냥 일만 하면 된다 생각하는데 도배라는 게 그런 게 아닌 것 같아요. 정리하고 또 청소하고 <clears throat> 아이고, 불이 나게 막 갔다가 오니까 아주 그냥 정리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배가 끝나면 자기의 장비를 이렇게 깨끗하게 매일 씻어야 돼요. 일이에요, 일. 너무 이렇게 해야 그 다음날 또 사실 도배사들 중에 도배기기가 되게 지저분한 사람들 많아요. 그러면 안 됩니다. 항상 깨끗하게. 왜냐하면 깨끗한 도구로 도배를 해야만 도배도 깨끗해지거든요. 지금 시간이 9시 48분이네요. 정말 하루 내 일을 하고 이렇게 정리정돈하는 것 자체도 힘들어요. 하지만 이게 즐거움이다 생각하고 해야지, 이게 그래 그냥 하지 말아야지 하면 끝도 gat도 없이 나태해지기 일상입니다. 도배 마친 시간은 한 8시 정도 됐고, 밥 먹고 와서 짐 정리하고 그 다음에 사용 도구들 씻고 빨리 가서 씻고 싶습니다. 정리 다 마치고 내일 현장을 또 점검해야 되거든요. 공사가 다 끝났다고 해서 다 끝난 게 아니라 미흡한 점이 있는지 오늘 공사한 곳을 다시 방문해서 수리할 거 수리하려고 장비 챙겨놨습니다. 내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바로 또 출발해서 점검하도록 할 예정입니다.
어제 작업을 마치고 다음날, 그러니까 오늘이죠. 오늘 전체적으로 도배가 잘 됐는지 도배 점검을 나왔습니다. 항상 도배를 하고 난 다음에 관리자는 도배 상태를 점검하러 그 뒷날 방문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그 뒷날은 도배를 했을 때 그 도배를 수정할 수가 있어요. 근데 하루가 더 지나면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와가지고 전체적으로 풀칠은 잘 돼 있는지, 가이드는 잘 붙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점검하는 것이 고객 관리에 있어서 매우 중요하죠. 전체적으로 도배를 점검을 여기 풀 묻은 데는 이렇게 닦아줘야 돼요. 예, 여기 나머지는 다 깔끔한데요. 우선 가이드가 잘 붙어 있는지 이런 것들도 잘 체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지금부터 AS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S 마쳤습니다. 오늘 보니까 이런 가이드라고 하는데 limit선이라고 하죠. limit선이 풀이 마르면서 벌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 다음날 와가지고 이 limit선을 정확하게 맞추는 작업들, 오늘 이쪽이 좀 많이 있었는데요. 여튼 깔끔하게 다 마무리 시켰고요. 작업을 하다 보면 저런 틈새 작업들이 미흡하는 경우가 좀 많아요. 근데 그런 미흡한 곳은 깔끔하게 다시 정리를 합니다.